우리 쪽은 어때요? 한국은행 어제 금통, 금통위에서 어, 아홉 차례 연속 동결 발표했습니다. 경제성장률 전망 이 점 일 퍼센트. 올해 우리 경기는 작년보다 좋아질까요?
뭐 한국은행이 작년 십일월에 우리 일 점 일 퍼센트, 뭐 저 이번 전망하면서 이 점 일 퍼센트 유지하고 있는데 내용은 다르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작년에 우리 소비가 올해 일 점 구 퍼센트 증가할 것이다 전망했는데 이번에 일 점 육으로 소비는 낮췄어요. 예, 그런데 수출은 늘린 거죠. 예, 지금 내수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laughs> 예, 오늘 또 뭐 관련 내수 담당 기업들하고 좀 아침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만 상당히 어렵습니다.
네. 네네.
예, 그런데 우리 경제가 좀 수출이 증가하면서 올해 이 퍼센트 넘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음.
근데 구조적인 문제로 보면은 우리 인구 감소하죠. 그 다음에 생산성 정체돼 있죠.
음.
뭐 이런 거 보면 잠재 성장률이 계속 하락할 수밖에 없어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단기 사이클이라는 게 있는데요.
네.
단기 사이클로 보면 수출 중심으로 우리가 회복 국면이라는 겁니다.
음.
그게 대표적인 지표 중에 하나가 그 통계청에서 선행지수 순환변동치 앞으로 경기를 예측해서 발표하는데요. 그게 작년 사월을 저점으로 지금까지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음.
아마 올해는 느리지만은 내수보다는 수출이 증가하면서 상대적으로 경기 회복 국면이다.
음.
확장 국면이다.
네.
올 내년은 한국의 내년에 이 점 삼 퍼센트 전망하고 있거든요.
예예.
우리 경기가 한번 확장 국면에 접어들면요. 지난번 칠십이 년부터 열한 번 좋아졌다 나빠졌다 이런 순환을 거쳤습니다만 평균 확장 국면이 삼십삼 개월이에요.
음.
그러니까 구조적인 문제가 우리 많습니다. <laughs> 그런 구조적인 문제를 보면요.
음.
우리 경제 희망이 별로 없죠.
어.
근데 구조적인 것도 있고 단기 사이클적인 문제도 있는데요. 사이클상으로 보면은 올해 내년은 경기 확장 국면이라는 겁니다.
앞서 오월, 팔월 또 삼성전자 레벨업 이야기도 해주셨고 조정을 받게 된다면 사고 싶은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거든요. 어떨까요?
네, 제가 작년 말에 올해 주가를 전망하면서 이, 사월에는 조정이고 오월, 팔월 많이 오르고 그 다음에 미국 대선 앞두고 또 한번 약간 짧은 기간에 조정이 있고 그 뒤로 오른다.
음. 음.
이런 말씀을 계속 드려왔었습니다만 <laughs> 경기 확장 국면에는 경기 관련주가 우리 수출 중심으로 성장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뭐 올 이월 들어가지고 뭐 통신 서비스, 은행 이 저피비알주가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만은 경기 확장 국면은 전체적으로 경기 관련 주식이 많이 올라요.
음. 네. 음.
우리나라 경기 관련주라는 건 수출 중심으로 우리가 성장하는 경제니까 전기업, 전자, 뭐 석유화학, 철강 이런 것들이죠.
음.
예, 저는 이런 것들이 오월, 팔월에 한 번 더 많이 오르리라 보고 있습니다.
네. 음.
지금 방금 이제 공기업 이야기도 하시면서 저 피비알주 이야기를 하셨잖아요.
예.
지금 당장 다음 주면 정부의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 일월 말에 예고가 됐었고 이제 어느 정도의 세부안, 윤곽을 드러낸 것이 이십육 일에 발표가 됩니다. 저 피비알 종목들에 대해서 차익 실현의 빌미로 작용할 수 있다, 이제 선반영됐다라는 측면으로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장기적 관점에서는 그때가 기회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어떤가요?
그것도 뭐 시기에 차례인데 저는 뭐 단기적 관점에서 보면 선반영 많이 해버렸다. 뭐 그런 관련 주식이 종목별로 다르지만 뭐 삼십 퍼센트, 많게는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버렸지 않습니까?
음, 너무 올랐죠. 예.
선반영을 많이 했다.
음.
그 발표되면 사실 별다른 정책 내용 없어요.
그런가요?
<laughs> 정부가 할 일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기업들이 스스로 행동해줘야 하는 거죠?
기업들이 주주 환원율을 높여야 되죠.
네.
우리나라가 주주 환원율이 세계에서 제일 낮지 않습니까?
네.
기업들이 변하고 투자자들이 변해야 돼요.
음.
예, 그게 좀 시간이 걸릴 거라는 겁니다.
음.
근데 결국은 저는 주주 환원율이 세계에서 가장 낮은 나라 중에 한 나라니까 낮다는 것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음. 그쵸.
예, 그래서 중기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음.
근데 단기적으로 보면은 예, 그런 것들이 별로 내용 발표될 내용도 없을 텐데 <laughs> 예, 많이 올랐다.
인센티브와 관련해서도 뭔가 기업들의 이사회들의 의지를 자극할 만한 내용은 서프라이즈로 나오기가 어렵나요?
서프라이즈 될 만한 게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처음에 저 어떤 언론에 저 법인세 인하한다고 그러니까 그렇게 보다니까 정부가 곧바로 그거 없다 반박했지 않습니까?
음, 음.
뭐 세금 유예해 주겠다. 예, 그리고 잘한 기업, 못한 기업 리스트를 작성하겠다.
네.
예, 그 기업들한테 계속 그 본유 공시를 더 많이 하겠다.
서로 비교 공시하고.
그리고 비교 공시하라는 거죠.
예. 음.
뭐 그런 걸 이미 다 아는 이야기거든요.
음.
그런데 일본의 경우는요, 그거를 이천십삼 년부터 꾸준히 꾸준히 했습니다.
음.
예, 그런데 우리 이제 이제 시작하고 있는 거죠. 아, 사실 우리도 조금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하긴 했었어요.
음.
이천십오 년에 우리 정부가 기업소득 환류세제라는 게 실시했거든요.
어.
그게 뭐냐면은 우리가 통계 보니까 지엔아이 국민소득 중에서 가계소득은 상대적으로 낮아지고 기업소득은 상대적으로 높아지고, 그래서 기업만 상대적으로 부자고 가계는 가난해졌다는 거죠.
네. 음.
그래서 기업소득, 가계소득을 이전시켜서 기업들한테 임금 고용 올려달라, 배당이나 더 달라, 이런 요구를 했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 뒤로 배당세의 십칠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까지 한 단계 도약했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개선되고 있는 추세거든요.
오.
그래서 이번에는 정부가 그 정도 정책 지금 못 내고 있죠. <laughs> 그때 그거 안 하면은 법인세 인상하겠다, 그거 잘하면 내려주겠다 그랬는데 이번에는 그걸 할 수가 없거든요.
음. 강제성이었기 때문에. 음.
오히려 그때보다도 정책 수단이 더 없는 거죠.
어, 카드를 한번 썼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정부에 기대하는 것보다 우리 기업이 변해야 되고 우리 투자자들이 변해야 되죠.
네. 음. 주주들이.
근데 투자자들도 많이 변하고 있어요.
네네.
어떤 회사 주총가니까요. 뭐 소액주라고 대전에서 올라오셨다고 그러더라고요.
발언 기회를 얻어가지고 세게 발언하시더라고요. 왜 배당금 적게 주느냐.
어. 네네.
예, 그리고 씨에프오한테 당신, 당신 회사 사주, 우리 사주 가지고 있느냐. 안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씨에프오가 그러면 되겠느냐. <laughs> 혼내주더라고요. 예, 그래서 씨에프오가 아, 당장 사겠습니다.
쓴소리를. 예. 사시겠다고. <laughs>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변하는 과정이죠.
그쵸. 그렇게 목소리를 높여가는 소액주주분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어, 기업들이 변화할 동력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그리고 말씀해 주신 대로 김영익 교수님처럼 많은 분들이 또 유튜브에서 활동하시면서 이런 소액주주분들의 이런 경제에 대한 많은 깨달음들을 주고 계시잖아요. 그쵸?
뭐, 글쎄요, 제가 도움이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뭐, 기왕 말이 나왔으니까 정말 그 사칭 유튜브 좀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요. 뭐 돈 저 삼백억 벌어본 적도 없고요.
오해 속에서.
그렇게, 예, 그렇게 같이 내가지고 제가 돈 벌었다 맡기면은 뭐 금방 부자가 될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전부 사칭입니다.
음. 네. 아유, 요즘 그 문제가 많아요. 그쵸? 이 자리를 빌어 한 번 더 강조를 해주셨는데 우리 김영익 교수님이 너무 억울함을 호소하셨어요.
예.
그쵸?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십니다. 이미 신뢰가 높으셔서.
예, 그래도 속는 분들이 계셔가지고요.
아, 네.
예.
꼭 주의하셔야 된다라는 말씀 한 번 더 저희가 이 자리를 빌어 해봅니다. 어, 계속해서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의 그 효과적인 측면에서 하나만 더 질문을 드려보면 이제 시작이다. 우리가 주주 환원율 전 세계적으로 너무 낮기 때문에 이제 좋아질 일만 남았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 만년 디스카운트 해소 국면의 시작점이라면 저평가 키워드에서 교수님이 가장 주목하고 계신 부분이 어딜까요? 섹터?
아, 저는 뭐 금융주 괜찮다고 보고 있거든요.
금융 안에서도 이제 금융지주, 은행지주, 네.
그래서 예, 금융 지주사들 지금 뭐 해봤자 피비알이 영 점 사, 피이알 뭐 다섯 배 안팎.
어.
예, 그리고 제가 계속 그 투자자들한테 가끔 말씀드리는 거는 은행 예금 하지 마십시오.
어.
그 돈 가지고 그 은행 주식 사십시오.
음. 네.
지금 은행 금리가 삼 점 오 퍼센트 안팎으로 떨어졌는데 얼마 전에 오 퍼센트였죠.
네. 예.
이거 잠재성장률 낮아지면서요. 저는 이 년 후에는 이 퍼센트 혹은 일 퍼센트 후반으로 떨어지리라고 보고 있어요.
음.
예, 그런데 금융지주사들, 은행들 배당 수익률이 오 퍼센트, 팔 퍼센트, 어떤 것들은 십 퍼센트 되는 것도 있어요.
어.
이렇게 피비알 낮고 피이알 낮고 배당 많이 준다면은 예금할 필요가 없죠.
음.
예, 그 정도, 예, 저평가돼 있으니까 제자리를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보고 있고요.
네네.
예, 그런데 늘 그 뭐 종목 간 업종 간 순환은 있죠. 근데 지금 일 분기에 예, 그런 관련 종목들이 많이 올랐고요.
너무 올라서요.
예, 많이 반영했다는 겁니다.
음.
아까 말씀드린 거는 오월, 팔월 무렵에는 주가가 한 단계 도약할 텐데, 예, 그때는 경기 관련주일 것이다.
네네. 음.
이런 거 주가가 조정 국면하고 코스피가 한 단계 상승 국면, 이런데 업종별 비중을 좀 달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그래서 예, 제가 그 주가 지수를 전망하면서 예, 주가 지수가 조정이나 하락할 때는 그 은행이나 통신, 대표 뭐 KT 같은 SKT 같은 이런 주식을 사시라고 그러죠. 예, 그런데 경기 확장 국면이나 주가 지수가 올라갈 때는 예, 장기적으로 보면은 예, 경기 관련주들이 더 많이 올랐거든요.
음. 사이클 종목들? 음. 어, 알겠습니다.
예,
<laughs> 아, 사실 은행이 너무 많이 올라서 이 시가배당률 메리트도 좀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질문 드리려고 했는데 말씀해 주셨어요. 너무 올라서 조정 시에 저 서서히 들어가는 관점은 유효하다. 그리고 다만 예고해 주셨다시피 오월에서 팔월에는 이제 사이클 종목들 회복될 거다. 근데 딱 마침 사월에요. 이제 지수가 좀 정체될 거라고 보셨던 사월까지의 흐름에서 본다면 우리 국내 빅 이벤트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총선입니다. 전후로 우리 국내 증시의 변동성은 어느 정도나 클지, 이때 자산 포트폴리오, 경기 관련주 담아가는 것 외에도 다른 힌트가 좀 있으세요?
총선은 뭐 주가에 별로 <laughs> 영향을 안 줄 것 같습니다.
그래요?
물론 저 총선 관련해 가지고 여러 가지 정책이 뭐 사실 나왔죠.
많이 나오긴 하잖아요. 네.
예, 그게 뭐 현실화될 가능성, 정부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예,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주주 환원해서 크게 할 일은 별로 없다는 겁니다.
음.
예, 기업하고 우리 투자자들이 변해야 된다는 거죠.
음.
근데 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음.
예, 그래서 경기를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래서 저는 뭐 사월 말 가면은 일 분기 지디피 속보치가 발표됩니다.
네.
예, 그리고 여러 가지 경제 지표들이 발표가 되는데요. 예, 저는 수출 중심으로 이 경제 지표들이 아, 그래도 지표상으로는, 물론 체감상으로는 소비가 안 되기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체감상으로는 별로 안 좋을 텐데 지표상으로는 상당히 좋게 나올 거라 보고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예, 그런 경제 관련 지표, 예, 특히 사월 말에 발표되는 일 분기 그 지디피 속보치, 뭐 이런 경제 지표에 관심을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최근 비트코인 십오만 달러 간다. 이렇게 자극적인 헤드라인만 왜 이렇게 또 눈에 띄는지 모르겠어요, 교수님. 비트코인 대안으로서 투자 자산에 자리 잡은 지 꽤 오래됐고요. 많은 분들이 코인 없으면 포모 증상을 또 겪기도 합니다. 교수님은 비트코인 투자 어떻게 보세요?
저는 뭐 계속 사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려왔었습니다.
가상화폐?
예, 작년부터요.
어.
근데 많이는 투자하지 말고, 예, 투자 자산은 십 퍼센트 안팎만 투자하자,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음.
예, 제가 그 비트코인 가격을 분석해 보니까 예, 비트코인 가격에 영향을 주는 게 미 달러 지수하고 미 국채 수익률이에요. 미 달러 지수가 하락하거나 미 국채 수익률 십 년짜리 금리가 하락할 때 비트코인 가격이 올랐거든요.
음. 음. 네.
예, 그런데 뭐 달러 지수가 최근에 약간 강세를 보이고 있죠. 근데 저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그 달러 지수, 선진국 통화에 대한 달러 지수가 백십사였거든요.
네.
지금 뭐 백사 안팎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만 백십사를 정점으로 지금 하락 추세가 시작됐다.
예, 미국의 정부 부채가 높다, 그 다음에 대외 부채가 너무 높다, 이런 거를 좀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달러 가치 하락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음.
예, 그리고 미국의 금리 인하 시점이 문제지 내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예, 그러면은 달러 지수 다 하락하고 미국 금리도 하락하면요.
그쵸. 더 하락하고. 네.
예, 그럼 코인 가격이 오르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뭐 너무 많이 투자하지 마시라, <laughs> 십 퍼센트 안팎 투자하시라. 뭐 가격 변동성이 심하고요. 예, 그거 가지고 있으면은 마음이 편하지는 <laughs> 않으실 겁니다. 우리가 저 토요일, 일요일 그 쉬셔야 되는데,
계속 체크하게 되고.
예, 그냥 십 퍼센트 정도 사놓으시고 그냥 보지 말고 계시면은, 아까 뭐 십오만 달러 <laughs> 이야기했습니다만 시간의 문제지.
음. 네네. 음.
예, 저도 뭐 그 정도는 예, 예, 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오. 계속해서 찬성 의견 주셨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다만 전체 포트폴리오의 한 십 퍼센트 아주 적은 비중으로 이렇게 헤지용으로 담아가는 전략은 유효하다 이렇게 주셨네요. 아, 이렇게 해서 저희가 준비한 내용들 쭉 여쭤봤습니다. 올 연초 분위기가 워낙 안 좋았다가 좋아지고 이런 변동성이 너무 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헷갈리셨을 텐데 중심을 잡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한 번 기회 잡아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